중국 영화를 대표하는 최고의 얼굴을 만나다. 2013 중국영화제.
2013 중국영화제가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성대한 개막을 알리게 됐습니다.
们
먼저 왕가위 감독님 오셨습니다.
王家卫导演、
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梁朝伟先生、
네, 그리고 배우 송혜교님입니다.
宋慧乔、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2013 중국영화제 홍보대사 중국 대표이십니다. 배우 장쯔이님 모셨습니다.
2013 中国电影节宣传大使章子怡、
반갑습니다. 영화제 홍보대사 한국 대표이십니다. 배우 천정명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2013中国电影节宣传大使千正明。
반갑습니다.
위해 큰 힘을 보태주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也非常感谢朴炳锡国会副主席为首的各位议员以及文化体育观光部部长刘振龙出席我们的开幕式。
이번 중국 영화제는 중국 영화를 대표하는 최고의 얼굴을 만나다라는 주제로 중국 박스오피스와 영화제를 석권한 11편의 작품을 선보이게.
作为今年中国电影节的开幕电影。
네, 2013년 중국 영화제의 개막작으로 일대 중사가 선정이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也非常高兴看见两国的主管部门对中韩电影交流那么支持。
그리고 본 영화제를 주최해 주신 양국의 인사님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发表感言。
중국 영화제 개막식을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돼서 너무 기쁩니다. 이 영화는 정말 옆에 계시는 장쯔이 씨, 양조위 씨, 그리고 장첸 씨, 또 중국 영화 배우분들, 그리고 왕가위 감독님 정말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저는 유일하게 영화에서 무술을 하지 않는데요. 정말 편하게 제가 찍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훌륭한 배우분들과 그리고 왕가위 감독님과 함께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요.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같이 작업해보고 싶어요.
虽然我在里面扮演的这个角，
理解以及对中国文化。谢谢。
네, 우리 영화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저희 중국 문화에 대해서 많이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분께 여러분 잠시 가위를 나눠드리고 장갑을 드리는 동안에 네, 아직 자르지 마시고 한중 문화교류의 새로운 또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원활한 촬영을 위해서 일단 먼저 관객 왼쪽부터 먼저 다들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끌어주십시오.
也。
감사합니다. 네, 축하의 박수 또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